양궁의 전설, 신궁 김수녕을 품은 도시 청주. 그의 빛나는 활시위가 세계를 울리자 청주시는 그 이름을 기려 양궁장을 세웠습니다. 오늘의 김수녕 양궁장은 청주시민 모두의 자부심이자 사랑받는 쉼터가 되었는데요. 바로 그 장소에서 1994년 올림픽 재패 기념 제1회 국제양궁대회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으로 지금 떠나볼까요? 예선전을 준비하는 선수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활을 든 선수들은 차분히 몸을 풀고 그 표정 속에 긴장과 설렘이 보이는 듯합니다. 이제 곧 개막식을 시작하려는 모양입니다. 관중들의 기대가 교차하며 이곳 김수녕 양궁장의 공기를 채우고 있습니다. 나기정 청주시장의 인사말과 함께 대회의 막이 오릅니다. 내빈부터 동네 어르신까지 축사와 포상이 이어지고 커다란 케이크 커팅식으로 개회식의 열기가 더해집니다.
선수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제1회 국제양궁대회에서 우리나라 선수단은 개인 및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싹쓸이하며 압도적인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한승훈 선수는 30m 예선 경기에서 36발 모두 10점을 맞추며 360점 만점의 퍼펙트 기록을 세웠는데요. 이는 국제대회 사상 전무후무한 기록이라 대단한 사건이었죠. 박경모 선수는 남자 개인전에서 우승하며 금메달을 차지, 남자 B팀이 세계 기록 수준의 점수를 기록, 여자부에서도 A팀이 세계 신기록을 경신하는 등 엄청난 성적을 기록하게 됩니다. 활시위가 당겨지고 선수들의 땀과 대회 준비단의 노력은 세월을 넘어 우리의 기억에 영원히 남아있습니다.